Hey, how's it going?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 서프 코치 김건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시작할 컨텐츠는 저랑 같이 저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이 집에서 테이크오프를 연습하는 그런 컨텐츠를 지금 기획해가지고 오늘 처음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거 설명을 하는 동안 집에 요가 매트나 요가 매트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바닥에서도 무관하고요. 가능하면은 뭐 TV나 노트북으로 이 영상을 틀어놓고 핸드폰으로는 여러분 연습하는 모습 하이퍼랩스로 녹음을 해서 제 네이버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에 이렇게 꾸준히 올리면서 본인이 어떻게 변해어 가는지를 모니터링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하는 방법을 일단 보여드릴게요. 셋. 오늘 영상은 서핑을 처음 접하시거나 꾸준히 연습해서 좋은 서퍼로 거듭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이 컨텐츠의 핵심은 여러분이 보고 해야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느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했을 때 그때 이제 느는 거거든요. 그래서 적극 저랑 같이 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러기 위해 만든 거고요. 일단은 오늘 얘기할 거는 손의 위치만 얘기할 겁니다. 손의 위치가 중요한 이유는 테이크오프를 할 때 가장 쉽게 일어날 수 있는 방법, 그때 손 위치를 알려드리는 건데요. 가슴 바로 옆에, 그러니까 젖꼭지 옆에 손이 있어야지 테이크오프를 했을 때 효과적으로 보드를 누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 손이 앞에 나가 있다면 손이 더 멀기 때문에 멀어서 더 일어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손은 항상 가슴 옆에. 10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사치. 오케이. 저리로 가 있어. 저리로 가 있어. <clears throat> 자, 손 위치 가슴 바로 옆에, 젖꼭지 옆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트레칭이야.
그래서 서핑을 타다 보면은 테이크오프 할 때 무릎을 꿇는 분들이 많이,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내 손이 가슴보다 앞에 나가 있기 때문에, 멀기 때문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이크오프의 중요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지만 손 위치만 신경 쓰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회를 거듭할수록 제가 중요한 팁을 조금씩 조금씩 알려드릴게요. 왜냐면은 이해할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고 이걸 하면 저절로 늘게 되어 있습니다. 10번 했죠? 이제 다 두 번째 세트도 무릎을 꿇는 이유 이제 아셨죠? 손과 발이 최대한 가까이에, 최대한은 아니고 알맞게 가까이 있어야 쉽게 발을 가슴 쪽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 알겠지만은 상체를 올렸을 때 어깨 라인이 그대로 떨어지는 데가 주로 가슴 옆에 젖꼭지 옆에거든요. 그렇게 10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20번 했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쉴 때마다 팁을 한 가지씩 드릴게요. 손을 이렇게 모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왜 흔히 우리가 이렇게 손을 해야 될 것 같은 강박을 가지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헬스에서 뭔가 이렇게 가슴을 pectoralis major라고 하는 이 근육인데 여기를 짜내야 될 것 같은 그런 거랑 연결이 많이 될 텐데, 서핑 테이크오프는 functional 해야 됩니다. Functional이 뭐냐면은 어떤 한 근육을 isolate, 국한적으로 우리가 헬스를 하는 게 아니라 가장 편한 자세로 효율적으로 아주 쉽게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을, 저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손을 펴서 이런 식으로 넓은 면적을 밀 수 있도록 하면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가슴 옆에 손 넓게, 손가락 모으지 말고 손가락을 펴서 한번 10번 더 다시 해볼게요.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30개 했죠 이제. 매트가 자꾸 밀리네. 쉬면서 들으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회를 거듭할수록 제가 팁을 드릴 테니까 모든 정보를 한 번에 알고 그거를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정보를 들었으면은 그거를 위주로 연습하고, 다음번에는 새로운 정보와 오늘 했던 내용을 같이 해서 또 하고, 이런 식으로 시리즈로 계속 나갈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켜놓고 같이 매트에서 연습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하면서 말을 하기가 쉽지는 않네요. 아무튼 다시 손위치 가슴보다 앞에 나가지 않도록, 가슴 바로 옆에, 그게 어깨가 바로 떨어지는 그 라인. 왜 우리 초등학교 때, 저희 때는 이제 벌을 많이 받았는데 엎드려 뻗쳐 할 때도 이렇게 해야지 오랫동안 버틸 수 있잖아요. 쉬우니까. 이렇게 하고 버틴다고 예를 들어봅시다. 이렇게 하면 오래 버틸 수가 있을까요? 더 멀기 때문에 오래 할 수 없죠. 다시 한번 말하자면 우리는 지금 헬스를 하는 게 아니라 가장 쉬운 방법으로 테이크오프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힘을 제일 덜 쓴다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40번 해줘, 40번. 카메라 위치 좀 바꿔봐야 되겠다. 반복할게요. 손은 가슴 옆에, 그쵸? 옆에서 봤을 때 어깨 라인이 떨어지는데 테이크오프 손 위치가 되어 있어야 된다. 손은 좁게 손가락이 모여 있으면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넓은 면적을 밀어야 편하게 중심을 더 잘 잡으면서 보드를 잘 누를 수가 있습니다. 아, 숨차. 10번 다시 갈게요. 10번. 10번 다시 갈게요. 다시. 하나, 둘, 지수. 따라만 하면 서핑이 늘 수 있어요. 계속 꾸준히 하면은. 셋, 넷, 지수 조금 있다가 돌아줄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오케이. 반 했네, 이제 반. 잠깐 쉽시다. 아. 지수, drop it. Drop it, 지수. 오늘 100번 할 예정인데 지금 반 왔어요. 그리고 제가 서핑을 가르쳐 보니까 어떤 중요한 정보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지 그걸 반복하는 사람이 서핑이 잘 됩니다. 그게 이제 공부는 엉덩이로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말인 것 같아요. 중요한 정보를 얻었으면 반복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10분, 15분 동안 계속 매일 하게 되면은 서핑이 늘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렇게 같이 하는 컨텐츠를 해시태그 세풍 윤호 한번 해보겠습니다. 10번 다시. 하나. 이거 완전 개판이네 이거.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바닥 옆에, 그리고 손바닥 넓게. 일곱, 여덟, 아홉, 60번. 오케이. 몸이 적응이 됐나? 오히려 덜 힘드네 이제는. 오케이. 댓글로 이걸 이제 한 번에 끝날 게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이 이걸 계속 한다는 전제하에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걸 연습한 날짜와 예를 들어서 지금 저랑 하는 이 운동이 얼마큼 힘든지를 숫자로 한번 표기해 보세요. 10이 제일 힘든 거고 0은 하나도 안 힘든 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4, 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 5 정도 이 힘들다. 이렇게 날짜하고 얼만큼 힘든지 운동의 강도를 할 때마다 다시 돌아와서 볼 때마다 한번 기록을 한번 해보세요. 자, 10번 또 갈게요. 가슴 옆에 손바닥 넓게. 중요한 점들이 굉장히 많은데 다음 컨텐츠 할 거니까 너무 조바심 갖지 말고 계속 연습을 하면은 분명히 좋은 서퍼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방법이 제가 학생들한테도 매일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리라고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다른 분들도 그렇게 강습을 하는 것 같고. 자, 하나, 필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70번 했네, 70번. 얘는 지수예요, 지수. 이름이 보스턴 테리어. 남자예요, 얘는. 젤리! 젤리! 30분만 더 하면 돼요. 그럼 100번 할 수 있어. 심호흡 좀 하고 조금 이따 놀아줄게. 지수 봐봐. 카메라 봐봐. 지수. 오케이, 80번을 향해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위치, 손바닥 넓게. 아홉, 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양한 보드를 타고 있겠지만은 지금 첫 번째 영상이기도 하고 가장 많은 보드에서 통할 수 있는 방법으로 지금 테이크오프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앞으로 반응이 괜찮고 제가 이 업로드를 계속 할수록 좀 더 specific하게, 예를 들어서 shortboard, longboard 그런 식으로 어떤 상황에 따라서 takeoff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시나리오를 만들고 같이 하는 컨텐츠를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점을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같이 설명하면서 이런 식으로 풀어 나가도록 할게요. 자, 20번만 더 하면 돼요. 그럼 100번 하는 거야. 지스? 오케이. 좀 이따가 오늘은 손 위치 계속 강조하고 있어서 가슴 바로 옆에, 가슴보다 앞에 손이 나가게 되면 무릎을 꿇게 된다. 그러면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보드에 발이 바로 올라와야 되고 무릎을 꿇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제 생각에는 손과 발이 멀면 멀수록 그럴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손 넓게 해서 가슴 옆에 그거를 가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깨가 떨어지는 그 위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90번 했네요 벌써. 아직까지 하고 있는 분 있으면 진짜 짱. 오케이. 조금만 쉬었다가 바로 마지막 세트 갈게요. 이제 나 이거 좀 이따가 다 했어. 이제 엘보만 다 하면 돼. 젤리. 얘는 젤리야, 젤리. 여자야. 보스턴 테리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슴 바로 옆에, 젖꼭지 옆에 손 넓게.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100번은 다 했네요. 오늘 그러니까 100번 파도 잡을 연습을 이 요가 매트나 바닥에서 지금 하신 겁니다. 그래서 계속 계속 컨텐츠 연속해서 올리도록 하고요. 댓글로 질문사항이랑 의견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오늘 첫 번째 테이크오프 100번을 해봤는데요. 댓글로 오늘 날짜, 연습한 날짜, 그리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10분에 몇으로 표기해서 댓글로 계속 남겨보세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네이버 카페에 올리는 공간을 만들어 놓을 테니까 설명란에 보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 남겨 놓을게요. 업로드를 하면서 본인이 일기처럼 계속 업로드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컨텐츠에서도 테이크오프를 할 거고 또 좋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그리고 저의 다른 영상들도 한번 보시고 캘리포니아의 어떤 그런 스토리나 강습 서핑 인강 많이 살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개발자국이 아주 그냥 개판이구만.